며칠 전 진료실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오신 분이 계셨습니다. 74세 이선영 어르신. 이전보다 조금 더 조용한 표정이셨지요. 늘 정갈하게 머리를 빗고 오시던 분인데 그날은 유독 모자를 푹 눌러 쓰고 계셨습니다. 앉자마자 꺼내신 한마디. 박사님, 요즘은 거울 보기가 싫어요. 주름도 늘고 얼굴빛도 칙칙해지고 피부가 푸석푸석하니 나이 먹는 게 참 속상하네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괴롭지만 나를 바라보는 마음이 무너질 때 그 고통은 훨씬 더 깊고 오래가는 법이지요. 노년의 피부 변화는 단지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는 이제 예전 같지 않다는 실감, 그게 마음을 누르고 자존감마저 흔들어 놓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피부야 뭐, 이제 와서 어쩌겠어. 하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위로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겉에 있지만 사실은 가장 속을 많이 보여주는 기관입니다. 건강이 조금만 흔들려도, 표정이 조금만 어두워져도 금세 얼굴로 드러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행인 건 피부는 나이 들어서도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꼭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동안 피부의 비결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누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 피부가 유난히 맑고 밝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아주 간단합니다. 비싼 걸 쓰기보다는 정직하고 일관된 습관을 꾸준히 지켜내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습관 속에는 나는 아직 나를 돌볼 수 있다는 마음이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노년기에도 충분히 가능한 3일만 해도 피부가 달라지는 아주 단순한 피부 습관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요플레와 바세린을 활용한 피부 회복법, 저 이호연이 직접 확인하고 직접 권해드리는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선영 어르신께도 제가 아주 간단한 처방을 드렸습니다. 요플레에 이것 하나만 섞어서 3일만 발라보세요. 그날 이후로 그분은 다시 거울을 보기 시작하셨고 한 주 뒤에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박사님, 큰 변화는 아니지만 피부가 조금 덜 건조하고 무엇보다 제 얼굴을 다시 보고 싶어졌어요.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나를 위해 가꾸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살아나야 피부도 삶도 다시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그 작고 중요한 실천을 함께 시작해 보시죠. 진짜 젊음은 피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보려는 그 태도에 있습니다. 박사님, 요플레요? 그걸 얼굴에 바르라고요? 이선영 어르신이 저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으시더군요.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이셨지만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르신. 그 요플레가 피부에는 꽤 괜찮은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드시는 것도 좋지만 피부에 직접 바르면 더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기관이면서도 가장 자주 잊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피부를 돌본다는 것은 단지 겉을 꾸미는 일이 아닙니다. 피부가 회복된다는 것은 곧 몸의 상태와 마음의 상태까지 함께 좋아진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요플레일까요? 요플레, 특히 무가당 무향 요플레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젖산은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고 피부의 pH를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부가 가장 좋아하는 상태는 너무 기름지지도 너무 건조하지도 않은 약산성의 균형입니다. 요플레는 그 균형을 만들어주는 천연 도우미입니다. 하지만 요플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거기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곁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세린은 피부에 직접적인 보습막을 형성해주기 때문에 요플레 속의 유익한 성분이 피부 속에 머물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요플레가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한다면 바세린은 그 영양이 도망가지 않도록 꼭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무향무가당 요플레 한 스푼에 바세린을 아주 소량 섞어주세요. 손끝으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바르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지난 후 미지근한 물로 조심스럽게 씻어냅니다. 세안 후에는 수분크림이나 없으시면 바세린을 다시 얇게 덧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이 방법은 하루 한 번, 세안 후 저녁 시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쉬는 시간에 맞춰 회복을 돕는 것이니까요. 단 3일만 해보셔도 건조하던 피부가 한결 덜 당기고 피부결이 조금씩 정돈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선영 어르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3일 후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거울이 조금 덜 낯설어요. 피부가 덜 거칠고 볼이 약간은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해요. 그 변화는 기분 탓이 아니었습니다. 피부는 아주 작은 실천에도 반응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걸 누구를 위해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해보려는 마음입니다. 노년의 피부는 화려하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살리는 일입니다. 가볍게라도 매일 반복하는 그 손길이 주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피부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오늘 저녁 욕실 거울 앞에서 요플레 한 숟갈과 바세린 한 점, 그 작고 조용한 준비가 내일 아침에 얼굴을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내 피부를 위해 처음으로 시간을 내보는 그 순간, 그 자체가 이미 회복의 시작입니다. 진료실에 자주 오시는 80세 정희남 어르신이 계십니다. 얼굴에 검붉은 기운이 도드라지고 광대와 이마 쪽은 거칠게 갈라져 있었습니다. 피부가 얇아지고 민감해져서인지 세안만 해도 따갑다고 하셨습니다. 박사님, 자외선 때문인 건 알겠는데 노인도 꼭 선크림을 써야 하나요? 괜히 더 자극 줄까봐 무섭고 귀찮기도 하고요. 그 질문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늘 같은 답을 드립니다. 어르신, 선크림은 젊은 사람들만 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어르신들 피부일수록 햇볕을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피지 분비도 줄어들고 회복력은 느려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하루쯤 햇볕을 쬐어도 며칠이면 피부가 회복되지만 노년기의 피부는 작은 자극 하나에도 상처가 오래 남습니다. 햇볕에 오래 노출되면 피부 속 콜라겐이 빠르게 파괴되고 주름이 깊어지며 피부 표면이 거칠고 딱딱해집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탄력을 잃고 착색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검버섯이나 기미도 대부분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물 많이 마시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먼저 햇볕을 차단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까지는 햇볕이 가장 강하니 되도록 외출을 피하시고 부득이하게 나가셔야 할 경우 챙 넓은 모자를 꼭 착용하세요. 목과 팔도 햇볕에 많이 노출되니 가볍고 얇은 긴 소매 옷으로 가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선크림 반드시 발라야 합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향이 없는 무기자차 제품이나 무알콜, 무색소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크림은 외출 15분 전에 바르고 3시간 이상 야외에 있을 경우엔 한 번 더 덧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희남 어르신도 처음에는 번거롭다고 하셨지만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후 작은 화장품통을 하나 사셔서 가방에 항상 챙겨 다니신다고 하더군요. 한 달 뒤 어르신의 피부는 이전보다 훨씬 덜 붉었고 표면의 거칠음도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박사님, 햇볕을 좀 피했더니 얼굴이 덜 당기고 거울 보기도 훨씬 편해졌어요. 그 변화는 아주 작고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실천이 피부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패가 되어줍니다. 노년의 피부는 무너진 것을 되돌리는 게 아니라 지키고 다독이고 덜 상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외출을 준비하신다면 선크림 한 번, 모자 한 개만이라도 꼭 챙겨보세요. 그게 바로 내일 아침의 피부를 위한 가장 쉬운 선물입니다.
진료실에 앉으신 76세 김순덕 어르신은 며칠째 얼굴이 푸석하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박사님, 밤에 자고 일어나면 더 늙은 것 같아요. 주름은 깊어지고 눈가가 자꾸 꺼져 보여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어머님, 주무시기 전에는 어떤 시간을 보내시나요? 대충 TV 보다가 피곤해서 불 끄고 그냥 누워요. 그 대답을 들으며 저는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시간 몸은 쉬지만 피부는 그대로 방치하고 주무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밤이야말로 피부가 가장 바쁘게 일하는 시간입니다. 사람의 피부는 낮 동안 받은 자극을 밤사이 회복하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가 재생 호르몬을 분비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시간입니다. 이때가 바로 피부가 스스로 숨을 쉬고 살아나려는 시간이죠. 그렇다면 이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화려한 미용 제품이 아니라 아주 단순하고 조용한 루틴이면 충분합니다. 김순덕 어르신께 제가 알려드린 루틴은 단 세 단계였습니다. 첫째, 세안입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피하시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해주세요. 세안제는 향이 없고 자극이 적은 약산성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얼굴을 문지르기보다는 손으로 가볍게 감싸듯 씻어내야 피부가 놀라지 않습니다. 둘째, 수분 보충입니다. 세안 후 3분 이내에 수분크림이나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물기가 마르기 전에 발라야 피부 속까지 흡수가 됩니다. 이때 바세린을 아주 얇게 한 겹 덧바르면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숙면 준비입니다. 조명을 서서히 낮추고 잠들기 30분 전에는 TV나 휴대폰 화면을 멀리하세요. 가능하다면 조용한 음악이나 따뜻한 물 한 컵으로 몸을 이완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김순덕 어르신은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셨습니다. TV를 보더라도 밤 9시 이후에는 끄고 욕실에서 얼굴을 차분히 닦은 후 수분크림을 천천히 바르셨지요. 한 달 후 어르신은 진료실에 들어오시며 웃으셨습니다. 박사님, 이상하게 아침에 거울을 보는 게 조금은 덜 두렵고 피부가 더 차분해진 느낌이에요. 잠자기 전에 얼굴 한번 닦아주는 그 시간이 이젠 오히려 위로가 돼요. 그 변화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노년의 피부는 무언가를 바르는 행위보다 내가 나를 신경 쓰는 그 마음에서 먼저 회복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저녁 시간이 오면 TV 대신 나를 한번 돌아보는 10분을 마련해 보세요. 세안, 보습, 숙면 준비. 이 세 가지가 하루를 정리하면서 피부와 마음을 동시에 다독이는 최고의 루틴이 될 겁니다.
피부는 자는 동안 쉬는 게 아니라 되살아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잠들기 전 10분, 그 작고 조용한 시간이 다음 날 아침에 얼굴을 바꿉니다. 며칠 전 78세 강말선 어르신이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피부가 유난히 건조하고 입가와 눈 밑에 각질이 일어나 있었습니다. 화장을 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늘 피부가 단정하던 분이셨기에 그 변화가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박사님, 아무리 크림을 발라도 소용이 없어요. 피부가 속부터 말라붙은 것 같아요. 요즘엔 아무것도 흡수되지 않는 느낌이에요. 저는 조용히 여쭈었습니다. 어머님, 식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요즘은 위도 약해지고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기도 줄이고 주로 나물이나 죽 같은 걸로 간단히 때우죠. 그 말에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잘 조심하셨지만 지금 피부는 안에서부터 기운이 빠지고 있는 상태예요. 겉을 아무리 발라도 속에서 재료가 없으면 피부는 회복하지 못합니다. 사람의 피부는 수분과 지방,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는 이유는 이 세 가지가 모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지나친 식단 조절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너무 적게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를 다시 살리는 식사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단백질과 좋은 기름, 항산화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면 피부 속에서부터 수분을 머금고 피부결이 차츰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제가 강말선 어르신께 드린 식단 팁은 이렇습니다. 첫째, 달걀. 삶은 달걀 하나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노인에게 가장 부담 없는 단백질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둘째, 들기름. 밥 위에 들기름 한 숟갈만 뿌려도 오메가3 지방산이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건조함을 예방해줍니다. 셋째, 토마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라이코펜이 풍부해 생으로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반찬으로 곁들여도 좋습니다. 넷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나 꽁치 같은 생선은 피부뿐 아니라 관절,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주 2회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견과류. 호두나 아몬드, 검은 깨, 해바라기 씨 같은 씨앗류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강말선 어르신은 이후 아침마다 반숙 달걀을 드시고 점심이나 저녁엔 밥에 들기름을 한 방울 뿌려 드셨습니다. 반찬으로는 토마토를 얹고 간식으로는 호두 몇 알을 곁들였습니다.
두 달쯤 지나 그분은 조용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사님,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볼이 전보다 덜 당기고 화장이 잘 먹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무엇보다 밥 먹는 게 다시 즐거워졌어요. 그건 피부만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몸이 살아나는 감각, 삶을 다시 나를 중심으로 가져오는 변화였습니다. 피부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건강한 식사는 건강한 얼굴을 만들고 건강한 얼굴은 우리 삶에 다시 자신감을 불어넣습니다. 오늘 식탁에 단 한 가지라도 피부를 위한 음식을 올려보세요. 그 한 끼가 내일 아침 거울 속 얼굴빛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피부에 가장 좋은 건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몸이 받아들이는 작은 영양과 나를 아끼겠다는 마음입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피부 이야기를 하면서도 결국 마음 이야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사님, 내가 예전엔 그래도 피부가 좋았는데 이젠 누구 앞에 나서기도 싫고 내 얼굴이 낯설어요. 이런 말씀을 하실 때면 저는 천천히 손을 내밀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르신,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십니다. 아름다움은 단지 매끈한 피부에 있지 않습니다. 자기 얼굴을 미워하지 않고 자기 삶을 정직하게 받아들이는 태도에 있습니다. 젊을 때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피부를 꾸미고 무언가를 감추려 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피부는 그 모든 시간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정직한 기록입니다. 주름 하나에도 기미 하나에도 그동안 쌓인 인생이 담겨 있는 것이죠. 어떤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거울을 보며 단점을 고치려 했는데 지금은 그냥 수고했다 하고 웃어줘요. 그 말이 얼마나 따뜻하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진짜 동안은 기술이나 화장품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은 곳에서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얼굴빛은 달라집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타인을 위해 꾸미는 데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비로소 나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관리가 아니라 내가 나를 지켜보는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세수를 하며 고생했어. 오늘도 잘 살아보자 하고 나에게 건네는 그 말 한마디가 피부를 가장 깊이 변화시킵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눈 5가지 실천, 다시 떠올려 봅니다. 첫째, 요플레와 바세린을 이용한 간단한 피부팩. 둘째, 햇볕을 피하고 자외선을 막는 생활 습관. 셋째, 잠들기 전 피부를 위한 저녁 루틴. 넷째, 속에서 피부를 살리는 식단 관리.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바로 이 마음입니다. 나를 미워하지 않고 나를 아끼겠다는 다짐 하나. 이 5가지는 화려하지 않지만 반드시 피부를 그리고 삶을 바꿔줍니다.
어르신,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실 때 그게 바로 내 몸이 나에게 말을 거는 순간입니다. 나를 조금만 더 돌봐달라고, 나는 아직 살아있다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제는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좋은 피부는 화장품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나를 대하는 눈빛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방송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거울 속 얼굴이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피부는 반응하고 그 얼굴을 바라보는 마음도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노후 주치의 이호연 박사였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남은 실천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어르신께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께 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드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